화성시 조암 IC 근처 농가 주택 임대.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의 매물은 화성시 조암 IC 근처 농가 주택 임대입니다. 수도권 근방에서 농가 주택 월세 찾으시는 분 한번 보세요. 주택 위치는 화성시 조암 IC 근처이고 조암시장까지 10분 거리입니다. 마당에 물 받아서 애들 물놀이 시켜주고 마당 캠핑도 하고 너무 좋답니다. 현재 주말 별장으로 쓰고 있어요. 주택은 기름 보일러이고 방 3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2년 계약이고 지번과 가격은 전화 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은 주말에 보실 수 있으세요. 텃밭이 있어 계절 채소를 길러서 드실 수 있고 전원 생활하시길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텃밭에서 친환경으로 키운 상추입니다. 수도권 근방 전원 생활 가능한 화성시 조암 IC 근처 농가 주택 임대였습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신바람 시골집 http://시골집매매.net을 방문해주세요.